나한테 토스 줘. 딱 나한테 토스 줘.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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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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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아, 끈 다 묶었어?
<laughs> 아, 나는 항상 준비돼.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너 아까 보니까 지하 주차장에서부터 이거 신고 오더라.
묶어야지, 왜 안 묶어? 나는 항상 준비돼 있어. 집에서부터. 아, 집에 화장실 갈 때부터 난 씻고 있었어.
<laughs> 아, 새 거여서 그런 거잖아.
축구하는 날이면 항상 그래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야, 준비 다 했으면 리프팅 좀 차고 있어.
어?
리프팅 차라고. 여기 리프팅 차고 있어. 빨리 리프팅 차고 있어. 아, 나 끝물 때까지 안 차.
슈팅 차면 안 돼?
아, 리프팅 차라고, 리프팅. 리프팅, 그렇지.
잘 차지.
안 떨어뜨리게.
안 떨어뜨려.
아, 리프팅 차라고.
아니, 차고 있어, 진짜로. 아니, 왜 차고 있는데 왜 그래?
어?
잘하는 사람한테 왜 그래? 끈이나 묶어, 빨리. 아, 와, 저 어려워.
아, 저쪽 가서 차라고.
아, 오늘 공이 내가 컨트롤이 안 돼서 그래.
다 차고 있어?
어.
<laughs>
아, 땀난다.
야, 땀 안 나는데?
아, 땀나, 땀나.
땀 안 나는데? 땀 안 나는데?
땀나, 땀나, 땀나. 아, 힘들다. 아씨, 이거 좀 왜 해야 돼, 이거.
야, 리프팅 몇 개 찼어? 100개 차, 100개.
아, 지금, 아니, 아니야. 지금 99, 100. 다 끝났어.
<laughs> 야.
아, 힘들다, 진짜. 우후! 아, 근데 이거 해야 돼?
아, 똑바로 하라고.
아니, 이게, 야.
야.
축구에서 뭐 제실 때 이러고 제끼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러고 막, 이러고.
안 되겠어. 일로 와, 일로 와. 시속 100km.
강아.
에휴.
우후! 아, 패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Tiago Kim입니다.
예. 우리 볼에 안초코입니다, 여러분들.
아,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요즘 초코를 제가 훈련을 자꾸 계속 시키고 있는데, 우리 리프팅 차라니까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찼는데,
찼는데 100개 차라 했잖아, 100개.
그냥 자아 정체성을 잃었어.
왜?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어야 되나?
<laughs> 아, 진짜.
내가 이게 왜 중요한가?
야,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리프팅을 잘 차야 된다, 또는 리프팅을 잘하고 싶다, 또는 막 저글링 같은 거, 그치, 알싸 그런 것들을 하고 싶어서 리프팅을 찬다 라고 생각만 할 수 있는데, 축구에서 리프팅 엄청 중요합니다.
마프리사만 이렇게,
왜 중요할 것 같아?
왜?
자, 퀴즈.
몰라.
왜 중요할까?
감각?
정답! 하나, 또.
뭔가 친해지기.
그게 감각이잖아. <laughs> 너 인생이 요령 비우네. 볼 감각 맞습니다. 임팩트입니다. 만약에 인스텝 리프팅을 차면은 정확한 임팩트를 맞지 않는 이상 공이 이쁘게 안 튕겨 올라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임팩트. 자, 두 번째 볼 집착력. 볼에 대한 집중력.
아,
왜냐면 안 떨어뜨리고 얼마만큼 많이 찰 수 있느냐에 대한 집중력과 볼에 대한 집착력이 생기기 때문이죠. 그것도 좋아지고, 세 번째 밸런스입니다.
밸런스?
그렇지. 몸의 균형. 마찬가지로 조금이라도 이 자세에서 틀어지거나, 네 번째도 말씀드릴게요. 미리. 리듬감.
아,
리듬감과 그런 자세가 흐트러지는 순간 공은 다른 데로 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리듬감도 좋아지며 밸런스도 좋아지고 볼 집착력, 볼 집중력도 좋아지고 임팩트, 감각도 좋아지는 거야, 축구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세. 자세를 낮춰서 이쁘게 나오는 자세. 5가지나 돼. 이렇게 중요한 게 많은데 <laughs> 여러분들 리프팅의 중요성을 알고 해야 됩니다.
몰랐어? 미안.
그냥 막연하게 멋있는 것을 하기 위해서 리프팅을 하는 게 아니라 리프팅을 왜 하는지, 리프팅을 하면 뭐가 좋아지는지를 알고 해야지만이 조금 더 내가 아, 리프팅을 열심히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누가 시킨다고 또는 아, 리프팅 그냥 어디 영상에서 리프팅 잘 차야지만이 뭐가 좋대 그러면 뭐다? 땡땡 땡이다. 같이 하자. 땡땡 땡이다.
땡이다.
다시 뭐라고? 땡땡 땡이다.
땡땡 땡이다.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요 5가지를 보면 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초코가 얼마만큼 늘었는지, 그리고 자세가 좋은 건지, 좋으면 좋은 자세를 잡아줄 거고 나쁘면 나쁜 거를 잡을게요. 진짜 리얼하게 제대로 차보세요.
예, 예, 예.
오케이? Let's get it. 좋아, 초코 많이 늘었어. 아니 진짜 차, 진짜 제대로. 그렇지. 오케이, good. 자, 지금 계속 차요. 초코의 단점은 일단 손이 너무 뻣뻣하게 내려 있습니다. 자, 손을 자연스럽게 올려주세요. Nope. 그게 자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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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리고 안 좋은 점은 지금 자세가 너무 높죠? 초코가 자세를 낮추세요.
아, 나 힘들어.
무릎을 낮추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이 자꾸 도는 거는 임팩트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임팩트가 좋지 않다는 겁니다. 조금서 볼이 자꾸 많이 안 돌아야 돼. 그리고 너는 자꾸 이렇게 돌잖아. 그러면 안 돼. 자꾸 안 돌게끔 해야지 임팩트가 잘 맞는 거야. 오케이? 봐봐. 발도 쫙 펴고. 그래? 자, 여러분 오늘은 <clears throat> 리프팅을 왜 잘 해야 하는가, 리프팅을 어떻게 하면은 더 의지를 갖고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왜 해야 되냐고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밸런스, 집착, 리듬, 교감, 공의 교감.
그렇죠. 그렇지. 리듬, 리듬, 교감. 그렇지.
그 다음에 한 가지는요?
감각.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여러분들 앞으로 초코가 이제 화면에 많이 나올 거예요. 초코의 이 성장 과정을 한번 제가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예.
리프팅 중요합니다. 그죠?
예.
말해서 이제 엔딩 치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리프팅에 대해서 왜 리프팅을 왜 차야 되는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그러면 Tiago Kim과 함께 열심히 배우는 걸로 알고 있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초코와 퇴근!
Tiago Kim은 퇴근!